안녕하세요. 란쟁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어머님과 어, 능이 산행을 한번 더 해볼까 하고요. 전북권으로. 어, 제가 이제 경상도, 전라도, 음, 그 중부권, 그러니까 각 지역을 돌면서 이제 난초 산행을 많이 했었는데, 난초 산행을 저번 주에는 영광을 한번 다녀왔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매일같이 <clears throat> 새벽에, 새벽부터 버스에 대고, 저녁에도 어, 야간 버스 해야 되고, 낮에는 화물차, 이런 식으로 운전직을 하다 보니까 어, 답글을 달아드릴 시간도 좀 많이 그 늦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사죄의 말씀을 드리고요. 아, 답글이 좀 늦어요. 운전직이 다 위험해가지고. 그리고 어, 이번 주는 원래는 음, 버스 근무가 없었다면 음, 그 영광 쪽으로, 예, 난초산행이나 그 형님들 좀 뵈-, 뵈려고 했었는데, 어, 시-, 어, 버스 회사 근무하는 바람에, 예, 제가 또 가까운 이제 전북으로, 예, 능이, 어, 짬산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머님을 모시고. 근데 어머님이 <laughs> 엄마 집중이 안 돼. 뭐예요? <clears throat> 뭐 하세요?
유튜브 봐.
실, 실시간?
응, 실방.
아, <laughs> 영상 찍고 있는데 목소리가 막 들려가지고 <laughs> 집중이 안 돼. 엄마 여기 인사하세요. 그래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반가 반가. 엄마 너무 거기에 집중하신 거 아니에요? 여기 영상 좀 그
그 댓글 달아주니라고.
<laughs> 엄마 나 영상 찍어야 되는데 집중이 안 돼. <laughs> 어? 집중이 안 돼. 아들 영상도 좀 생각 좀 해줘야지.
아들 최고.
아, 이게 끝이야? <laughs> 아, 저희 어머님이 이제 스마트폰, 어, 연습 삼아, 아, 이제 어, 실방을 많이 다니세요. 실방도 많이 다니시고, 그러면서 이제 댓글도 달으시고, 좀 스마트폰에 많이 적응을 하셨습니다. 아, 적응하시고 또, 어, 성, 어, 성품이, 어머니 성격이 좀 많이 밝으시기 때문에 <laughs> 조금 저는 좀 많이 응원합니다. 저희 어머니 많이 응원하고요. 그, 어때요? 오늘 능이 나올 것 같아요?
능이 오늘은 봐야지.
오늘 꼭 봐야죠.
꼭 봐야지.
오늘 많이 안 나오면 어떻게 하죠?
많이 안 나오면 꽉 먹. 산에서 내주는 대로 먹는 거요.
뭘 먹어요?
산에서 주는 대로,
응.
보여주는 대로 능이도 따고 난초도 캐고 그렇게 하는 거지.
응. 응. 응.
안 보여주면 할 수 없는 것이지 어떻게.
아, 그래?
음.
열정이 없으신데요?
내 열정이 없어. 열정은 짱짱이야.
열정은 짱짱이야.
응.
<laughs> 우선 어머님과 오늘도 즐겁게 산행 한번 해보고요. 나오든 어머니 말씀대로 나오든 안 나오든, 예, 마음을 좀. 근데 산행이 좋은 이유가 어, 난초 산행도 마찬가지고 능이도 마찬가지지만 도전을 하게끔 만들어요. 산 팔백 고지, 칠백 고지 조심조심 안전산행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능이를 보면 좋겠죠. 예, 능이를. 네, 입산했습니다. 엄마 화이팅! 화이팅! 여기는 능이 안 나와요. 너무 낮은 데라. 알죠? <laughs> 어, 이렇게 가을이라고 꽃들이 아주 야생화도 이쁘네요. 엄마는, 저희 어머님은 저 위로 그 능선 따라 가실 거고, 여기는 이렇게 계곡이 좀 위험해요. 위험해서 어, 저는 올라갈 수 있는데 어머님이 가시기에 좀 불편합니다. 물들이 아주 깨끗합니다. 여름에는 어, 비가 오면은 엄청 좋아요. 계곡이 너무 깊어서 문제지. 이런데 바위 틈 이런 데는 어, 요즘 이제 날도 추워지고 그 뱀 같은 거 조심해야 돼요. 뱀. 예, 독이 많이 올랐겠죠. 예, 뱀이. 음, 겨울에 월동 준비하기 전에 어, 돌도 이쁘네. 수석에는 젬뱅이라 제가 보통 난초 하시는 분들, 어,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수석에도 이제 많이들 하시는데, 이쪽에 어, 돌로 깎여서 어, 물에, 아니 돌에, 돌에 깎였다니, 물에 어, 깎여가지고 이쁜 돌이 좀 많아요. 이쁜 돌도 많고요. 어, 제가 능이를 만났던 곳이 어, 구강자리가 이쪽 산지에서는 한 네 군데 정도 있어요. 네 군데 정도 있는데, 보통 어, 산죽나무가 많이 자생을 하더라고요. 그 옆에서 구강자리가. 어, 고지는 한 육백에, 육백오십에서 한 칠백 고지 정도? 예, 칠백 고지 정도 있었던데. 여기는 저희 어머님 저번에 영상 찍었던 곳이네. 딱 명당이네요, 명당. <laughs> 네, 뱀, 뱀 같은 거 있으면 안 되니까 조심해야 돼. 와, 물 진짜 깨끗해. 일급수입니다, 일급수. 저희 어머니 잘 가시네요. 어, 능이 산행할 때 방향은 어, 동북 방향, 동북 방향이었고요. 그쪽이. 그 다음에 갈참나무가 좀 있었고, 그 제가 이제 능이를 못 만났다가 어 제가 유튜브를 어, 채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난초 산행하고 능이 산행은 정말 어, 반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런 산중나무. 어, 고지가 어, 삼백오십에 한 사백 고지 이상 되면 이런 산중나무도 잘 찾아보면 그 주변에 능이가 나오더라고요. 이런 산중나무 사이, 이 산중나무 나왔던 자리들이 보면 조금 딱딱했어요. 근데 여, 여기는 방향이 아니에요. 방향이 아니고, 자, 이렇게 이게 무슨 버섯인가요? 어, 석청이 아니고 나무에 달려 있는데 영지, 운지인가? 운지처럼 또 있습니다. 어휴. 엄마 힘들면 좀 쉬었다 해요. 엄마 힘들면 얘기해요. 그냥 그렇습니다. 저는 어, 능이를 어, 봐도 좋고, 제 어머님 말씀대로 난초를 봐도 좋고. 와, 이쪽은 여기에 이제 물이 떨어져서, 나무에서 물이 떨어져서 이렇게까지 있나요? 폭포도 없는데. 아유, 작품이 동그란하게 아주 그냥 산행을 계속 하는 이유가, 어, 주말마다 산행하는 이유가 제가 어, 하는 일이, 일 자체가 운전직이고 그러다 보니까 운동이 좀 필요합니다. 다리 운동이. 다리 운동도 필요하고, 예전에는 무작정 어, 난초만 했어요. 난초만 했었었는데 어, 그 난초를 음, 영상에 담고 어, 설명하기 위해서는 어, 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죠. 설명하는 데까지. 그냥 난초는 보이는 대로, 무늬종을 만나면 무늬종을 만나는 대로, 뭐 단엽을 만나면 단엽을 만나는 대로, 입변을 만나면 만나는 대로, 두화변, 뭐 여러 종류의 어, 난초들이 있지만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설명해 드립니다. 근데 그렇게 설명하기까지는 어, 제가 경험이 중요했고요. 그래서 산을 많이 탔습니다. 더 많이 탔고 주말마다 탔던 것 같아요. 뭐, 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주말에는 무조건 산이었어요, 산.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차츰차츰 좀 말 주변도 늘고, 그리고 제가 조금 독하다 하면 독하겠지만 어, 다음날 새벽에 운전을 해야 되는데 저희 집사람이 했던 얘기가 지금도 <laughs> 기억이 남네요. 그렇게 했다면 서울대 갔다고. <laughs> 좀 열정을 갖고 공부를 많이 했어요. 난초 공부를 한 사 년 동안 한 두 시간씩 잤던 것 같아요. 두 시간씩 하루에. 네, 저보고 미쳤다고 했어요. 제 주-, 주변 사람들이나, 어, 주변 사람들이나, 어, 저희 집사람이 저희 어머님을 비롯해서, 어, 속된 말로 미친놈이라는 소리 많이 들었습니다. 어, 근데 그때는 자기가 정말 원해서 배우고자 하는 의지도 있었고 하고 싶어하는, 어, 열정도 있었고 하기 때문에 힘든 게 없더라고요. 운전을 하더라도 정말 힘든 게 없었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으니까 그냥 꾸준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꾸준함이 중요한, 운동도 마찬가지고 이런 산행이나 이런, 이런 것도 제일 중요한 게, 어, 좋은 난초를 만날 수도 있지만 그 난초를 만나려면 제가 꾸준하게 산행을 타야 됩니다. 뭐 산을 많이 타게 되면 좋은 난초를 만, 만날 확률이 확률적으로 높아져요. 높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난초 산행은 꾸준함이 답이다. 운동도 마찬가지. 그래서 네, 그렇게 하는 중에 저희 어머님이 혼자, 제가 혼자 산행을 하다 보니까 어머님이 좀 위험하다고 같이 동행을 하시게 됐고, 근데 이제 저희 어머님도, 어, 그래도 연세에 비해서 조금, 연세에 비해서 조금 건강하시니까 조금 같이 한번 산행을 시작해 봤습니다. 어, 어머님이 요즘은 주말마다 전화를 하시니까 더 오히려 그게 더 주-, 좋은 것 같고요. 거기 못 올라가시죠? 그러니까 내려오셔야지. 나 따라와야 돼. 안 돼요. 거기 위험이, 바위가 그렇게 큰데 어떻게 올라가시려고. 일로 내려오세요. 여기서 좀 위로 올라가면 자리 있어요. 천천히 내려와요. 천천히. 그래서 어, 그런, 어, 열심히 또 오늘도 산행한, 오늘 제가 또 주저리 주저리 말이 좀 많았고요. 어, 요런 포인트죠. 이런, 이렇게 산중나무 요런 자리는 한 번쯤 그 봐야 됩니다. 봐야 되고, 그리고 여기는 아직 그 고지가 지금 이백오십 고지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데는 아직 안 나올 수가 있고요. 위에 그 구강자리 위에부터 지금 한 육백오십, 칠백, 칠백 정도 될 겁니다. 예, 거기부터 한 본 다음에 여기는 그 후에 나중에 나오기 때문에, 온도가 지금 밤 온도가 저희 지역이 지금 십육 도, 십칠 도까지 이렇게 떨어졌어요. 어, 그래서 능이가 나올 만한 온도가 됐기 때문에 한번 오늘은 능이야 꼭 좀 보여줘라. <laughs> 능이 꼭 한번 열심히 탐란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어, 유튜브 유치님 분이시죠? 어, 닉네임도 저랑 비슷하신 난쟁이 바위설님이 좋아하실 만한 자리네요. 이렇게 이끼들이, 바위에 이끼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무슨 이끼인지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난쟁이 바위설님이 여기 보시면 아주 좋아하실 것 같네요. 그러니까 묵은 바위 사이로 이끼들이 좀 많이 있어요. 네. 아, 이런 건 뭐 아주 작은데도 이렇게 돼 있네요. 저는 모르니까, 이끼들은 모르니까 패스. 아, 근데 이건 또 이렇게 이끼들도 이런 식으로 다르게 있으니까 어, 이거는 뭔가 또 다르네요. 종자가. 아, 이뻐요. 하, 여기는 또 다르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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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는 또 다른 것 같습니다. 응, 이거는 또 뭐야? 꽃 핀 건가? 이끼가, 이끼도 꽃이 피나요? 이쁘네요. 아이고, 능이를 봐야 되는데 <laughs> 이런 걸 봅니다. <laughs> 아, 그래도 산행은 이렇게 오버페이스를 하시면 좀 힘들고요. 이렇게 천천히, 어, 저는 어차피 저는 어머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천천히 제가 어머니 뒤를 쫓아갑니다. 예, 그래서, 어, 조금 여유롭게 갑니다, 산행은. 아, 근데 이렇게 봐도 멋있긴 하네요. 그 저기 이끼들도. 감사합니다. 여기는 고지가 지금 한 사백, 사백 고지 정도 되고요. 지금 능이를, 어, 채란, 그, 땄었던 그 구강자리죠. 구강자리. 아, 근데 아직도 이렇게 잡버섯이 있네요. 그 희망적이긴 한데, 아, 앞으로는 날씨가 더 춥기 때문에 올해 능이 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제, 이제 유생들, 다, 다른 잡버섯 유생들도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데, 어머, 이런데 나무 밑에 또 이런 온지 같은 것도 좀 있고요. 시기적으로 작년에 비해서 지금이 지났죠, 시기가. 어, 많이 지났어요. 근데 이제 이런, 아, 잡버섯 유생들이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 아직 고지는 여기는 한 사백 고지 정도 되는데요. 아! 뱀이네요, 뱀. 아, 깜짝 놀라셨죠? <laughs> 뱀은 아니고, 자, 능이나 버섯이 나올 때, 그 송이나 능이나 버섯이 나올 때 꼭 저는 이걸 만났어요.
달팽이입니다. 민달팽이. 지금 산란을 하고 있는 건 아니야, 뱀 아니에요. 민달팽이. 민달팽이. 와, 이거 엄청 크네요. 민달팽이 역시. 이런 것들이 버섯을 좋아합니다. 이 민달팽이가. 그래서 이 이제 민달팽이가 나왔다는 거는 이제 이 주변으로 이제 버섯이 이제 많이 올라온다는 얘기죠. 예, 버섯을 좋아해요. 민달팽이가 버섯을 많이 뜯어 먹어요. 아, 작년에 캤던 곳인데 버섯이 나오긴 했는데 안 나왔어요. 능이는. 아, 능이는 아직 이른가요? 여기 첫 번째 포인트고요. 자, 이렇게 아까도 제가 그 말씀, 그 설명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음, 이렇게 잡버섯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산죽나무죠. 산죽나무. 자, 이렇게 보시면 산죽대나무, 산죽나무입니다. 산죽나무. 산죽나무가 많이 있는 이런 자리에서 제가 능이를 만났어요. 구강자리입니다, 여기는. 근데 아직 없네요. 딱 그 자리에 왔는데도 안 올라왔네요. 그 자리에 왔는데 안 올라왔어요. 아이고, 올해는 능이를 보더라도 많이는, 많은 개체의 능이는 못 볼 것 같습니다. 그 느낌에는. 그래도 이렇게 민달팽이가 나왔다는 거는 좀 희망적이긴 하네요. 어. 네, 다음 포인트로 또 이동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엄마 괜찮아요? 안 힘들어요? 엄마 지금 보려면 차, 천천히 봐야 돼요. 이 크지 않아요. 능이가 아주 쬐끄만하게 나왔을 거예요. 백 원만 할 거, 오백 원만 할 거예요. 자, 다른 포인트로 또 이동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올라간 게 이쪽으로 나. 여기서 흔들으면
아, 오늘도
빈손이
산행 했는데 능이 유생도 안 나왔어요. 예, 유생도 안 나오고 오히려 상, 상단부보다는 중부? 중부 정도가 좀 더 상황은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아, 너무 없습니다. 너무 없어요. 그래서 다음 주 쉬고 그 다음 주도 쉬고 <laughs> 시월 말쯤에 아, 그냥 가족 먹을 만큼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엄마 어땠어요 오늘 산행?
좋았지.
아, 좋았는데 빈손이잖아.
빈손이라도 좋았지.
어? 좋았어?
예.
근데 빈손인데
아, 빈손이라도 좋은 게 운동했던 게.
운동했으면 됐어?
예.
어. 그런 마음이면 괜찮아요. 다음에 또 능이 와? 난초가 능이 와.
난초가.
난초가?
<laughs>
<laughs> 왜?
난초가.
난초가?
요새 난.